찬양 치유사역자 이순희 목사가 최근 자작곡을 담은 4집 앨범을 출시했습니다. 이번 앨범은 코로나로 지친 성도들에게 희망의 빛을 선사하는 빛을 발하라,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발해 주의 영광을 드러내자는 의미의 빛의 옷을 입으라 등 10곡이 수록됐습니다. 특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는 누가복음 4장 18에서 19절 말씀을 그대로 선포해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사명을 일깨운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희 목사는 찬양을 마음에 새기면 영적 힘을 얻을 수 있다며 제자와 부교역자의 음반도 출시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고 찬양 콘서트로 무뎌진 영성을 다시 깨워 코로나 이전의 신앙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노네임 워십도 찬양곡 주만 바라봅니다를 발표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고백을 담은 찬양입니다. 노네임 워십 측은 모든 것을 내려놓기 위해 먼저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추구한 것을 발견해 회개해야 한다며 신곡은 주님보다 더 갈망했던 것들에 대한 묵상에서 시작해 영원하고 완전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그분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고백으로 마무리된다고 소개했습니다.